무슨 일이든지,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아픔과 고난 속에, 어려움 속에, 환난 속에, 실패 속에 어떤 일을 만나든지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서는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생활 방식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불평과 불만이 공동체 안에 들어가 보십시오. 독버섯처럼 이 누룩처럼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면서 표정도 언어도 삶도 전부 다 어둡습니다. 윤활유가 없기 때문에 뻑뻑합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차갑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모든 공동체를 부드럽게 하는 성령의 기름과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의 생기, 성령의 기쁨, 성령의 온기가 공동체 안에 이렇게 퍼져나갈 때 생명이 살아나고 거기에서 감사가 넘쳐난다는 거죠. 그래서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혀에게 감사를 가르치기 전에는 다른 어떤 말도 먼저 가르치지 말라. 우리 자녀들의 입에서, 저희들의 입에서, 우리들의 입술에서 감사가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의 씨를 뿌리면 감사의 열매를 반드시 맺습니다. 불평과 불만의 씨를 뿌리면 또한 그 열매를 반드시 맺습니다. 위기 앞에서도, 인생의 실패 속에서도 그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 거기에서 감사할 때 위기는 기회로, 실패는 또 다른 성공으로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힘을 통하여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어떤 경우에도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세워가기를 축복합니다.